정말 지혜로운 사람보다 바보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 지나보세요. 지금 저기 댓글 보세요. 막 나라 불내놓고 말이죠. 불났다고 해가지고 아이고 내가 불냈다 내가 불냈다 하면서 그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미친 짓거리를. 자기네들이 불내놓고 불구경하고 있는 겁니다. 잘했다면서 서로 바보 짓거리 해놓고 지가 무슨 짓 했는지도 모르고 히틀러 시대에 그 백성들처럼 기억력이 부족해가지고 재혼을 한다더니 문재인이 비슷한 애하고 또 재혼을 또 했군. 무엇보다도 기억력이 쟤네들이 부족하군. 지옥 백성이 많겠어요? 여러분, 천국 백성이 많겠어요? 너무 잘 알잖아요. 지금 투표해가지고 천국 있다 없다 투표하면은 천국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천국이 없지. 투표해가지고 뭐 천국 가는 걸 투표해서 안 가니까 다행이죠. 남이 결정해가지고 없다 하면 천국이 없어지고, 남이 투표해가지고 내 구원을 천국 간다 만다 이런 거 있잖아요. 나를 천국 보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 결정을 안 해서 다행이죠. 의로우신 하나님 한 분이, 의로우신 하나님 한 분이 어리석은 5천만보다 훨씬 지혜로운 거예요. 사람, 하나님의 제일 미련한 것이 사람의 제일 지혜로운 것보단 낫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고린도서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웃고 넘기시면 돼요. 내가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잖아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고. 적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근데 막 지금 우리가 여기도 교회 저기도 교회 막 교회가 많다 보니까 세상이 바뀐 것처럼 그렇지만 원래 세상에는 악인이 많고 바보가 더 많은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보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보다 바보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 지나보세요. 지금 저기 댓글 보세요. 막 바보들이 신이 났어. 자기네들이 무슨 짓을 한지도 모르고 나라 불내놓고 말이죠. 불났다고 해가지고 아이고 내가 불냈다 내가 불냈다 하면서 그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미친 짓거리를. 자기네들이 불내놓고 불구경하고 있는 겁니다. 잘했다면서 서로. 두 증인이 마지막에 오거든요. 3년 6개월 동안에 적그리스도 7년 통치기간 중에 3년 6개월 동안에 두 증인이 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복음. 표받지 말라는 내용을 주로 증거할 겁니다. 낮이죠, 낮. 두 증인은 1261로 표시를 해요. 날로 표시를 하거든. 근데 적그리스도 통치기간 후에 한때 두때 반때는 달로 표시를 해요.
42달. 그러니까 전체 7년을 하루라고 볼 때 두 증인이 다스리는 기간은 다스린다고 할까요? 예루살렘에서 증거를 하거든요. 예루살렘에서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주께서 죽으신 곳이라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죠. 그래서 두 증인은 사람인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에녹과 엘리야일 거예요. 왜냐하면 에녹과 엘리야는 안 죽었거든. 일반적인 상황에서 모든 사람은 한 번 다 죽게 돼 있잖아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을 받는데 에녹과 엘리야는 안 죽었어요. 그래 한 번 죽어야 됩니다. 자기네들이 주님 재림할 때 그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면 부활체로, 부활은 아니지만 부활체하고 똑같죠. 그때 살아있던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는 똑같은 거거든요. 부활하는 사람들하고 똑같은 몸을 입잖아요. 변화되지만은. 그렇게 되는데 에녹과 엘리야는 죽어야 되는데 살아있어서 바로 보좌 위에 올라갔단 말입니다. 보좌까지 올라갔단 말입니다. 하나님 보좌 근처에 있어요. 지금 서가지고 있어요. 인간들 중에 가장 성령 충만했던 사람 둘이 엘리야하고 에녹입니다. 에녹과 엘리야인데 에녹은 회리바람 타고 왔잖아요. 그죠? 근데 이 둘이 죽어야 되거든. 그래서 두 증인이 3년 6개월 동안에 그 1260일 동안에 복음을 전하고 그 1260일이 딱 끝나는 그날에 죽습니다. 1260일이 끝나는 날에. 그래서 그것이 두 증인이 이 땅에 딱 서 있어가지고 선지자 노릇하는 거예요. 선지자 일을 하거든요. 예언하고 모세하고 아론이 했던 일 있잖아요. 그 일을 하니까 바로도 괴롭고 애굽 백성들도 얼마나 괴롭습니까? 소원이 모세 죽이는 게 소원인데 모세를 못 죽이잖아요. 겁이 나서 못 죽이는 거예요. 바로가 모세를 안 죽이려고 해서 안 죽인 게 아니라 나중에는 막 죽이려고 협박도 하잖아요. 지 죽을까 싶어서 겁이 나서 모세를 못 건드렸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두 증인이 와서 이 땅에서 예언 사역, 선지자 사역을 하는데 모든 민족들이 다 죽이고 싶어요. 근데 못 죽여. 근데 그것을 죽이는 애가 있거든요. 그 이제 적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걔가. 근데 두 증인을 죽게 했다고 막 백성들이 서로 환호를 하면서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하면서 기쁜 날이라 메리 크리스마스처럼. 근데 그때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자기에게 닥칠 일이 자기네들이 결정한 일은 아니지만 한편으로는 자기들에게 닥칠 일이 어떤 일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모르고 그냥 좋아하는 거예요. 히틀러 시대 때도 그렇지 않았겠어요? 히틀러를 표를 찍어준 사람이 2%인가 3%인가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하면 그 찍었던 사람들은 막 환호를 하는 거예요. 승리했다고. 근데 자기에게 닥칠 일을 모르는 거예요. 바보들이죠. 바보들. 그런 바보가 많은 세상은 참 힘이 들어요. 독일 사람들도 얼마나 똑똑합니까, 여러분. 칸트의 나라, 헤겔의 나라 말이죠. 칸트가 그렇잖아요. 대륙, 프랑스, 그리고 영국, 데카르트가 합리주의죠. 그죠? 베이컨이 경험주의고, 베이컨이 영국이잖아요. 그죠? 경험주의죠. 데카르트가 합리주의니까 프랑스고, 이렇게 거대하게 철학의 사조가 두 그룹이 그 유럽에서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다 양대 산맥이 있었는데, 이걸 싹 또 한 방에 정리하면서 칸트가 거성이라고 할까요? 거장이 되잖아요. 어거스틴처럼 철학계의 어거스틴이 되는 거죠. 철학계의 토마스 아퀴나스가 된 게 칸트 아닙니까? 그 나라가 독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똑똑한 사람에게 배운 그 독일인들, 우리는 유럽에서 제일 똑똑해. 프랑스 저거 별거 아니야. 영국 저거 별거 아니야. 철학적으로 다 우리보다 수준이 낮아. 걔네들이 못 푼 문제를 우리가 풀었어, 철학적으로. 그리 생각한 또 독일이 그렇게 한다. 독일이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독일이. 그러니까 독일이 히틀러를 뽑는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사람이 어리석다는 거예요. 지혜롭다고 사람이 말할수록 어리석어지는 거예요. 바리새인처럼. 바리새인들이 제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그럴수록 어리석어지는 거예요. 어리석어지는 거예요. 인간의 그게 한계입니다. 바보들이 늘어나는 거죠. 바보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그게 지금 우리나라 상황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그냥 편하게 우리가 싸울 때는 치열하게 싸우지만은, 졌다고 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교회는 지는 게 없어요. 교회는. 그렇지만 우리가 세상을 위해서, 세상이 조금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정치라는 영역에서도 자리를 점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거니까, 이번에 기독자유통일당도 아마 비례대표 한수 확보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낭망할 거 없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싸울 때는 또 그것이 모든 것인 양 싸울 때가 있지만은 모든 것도 아니고 사실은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혹은 같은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원래 여러분 좁은 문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번에 좁은 문을 선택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독자유통일당을 혹시 선택하신 분들, 저도 제 주변에 기독자유통일당 찍으라 해가지고 몇 분이 찍었는데 이번 찍으려다가 그리 찍었다 하던데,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그냥 아, 내가 좁은 문에 서 있구나, 아, 내가 멸망으로 인도하는 크고 넓은 문 있잖아요. 그죠? 크고 넓은 길, 넓은 문. 문을 이야기할 때는 크고 길을 이야기할 때는 넓다 이렇게 하죠. 그죠? 문을 이야기를 할 때는 좁고 길을 이야기할 때는 협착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사람 숫자를 이야기를 할 때는 적고 그리고 많고 대비적으로 세 가지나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은 협착하고 사람은 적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 적다고 진 게 아니라니까. 항상 기독교인은 소수라. 어쩌다 우리가 주변에 기독교인들이 많으니까 다수인 것 같아도 그렇지는 않다. 소수가 이기는 거고 소수편에 있는 것이 승리자다. 그런 생각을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천국 가야지, 생명 얻어야지. 아니, 5천만 명이 다 1 플러스 1은 3이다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게 3이 안 돼요. 1 플러스 1은 2지. 5천만 명이 다 이구동성으로 말이죠. 북쪽을 남쪽이라고 이야기한다고 그게 남쪽이 안 된다니까. 지금이 오전 6시인데 5천만 명이 다 이구동성으로 오후 6시라고 우긴다고 오후 6시가 안 돼요. 진리는 변함이 없는 겁니다. 그들이 다수라 하더라도 그들이 옳은 것은 아니다는 거예요. 다수가 옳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수에 의해서 죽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문제를 우리가 마음에 딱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이고, 바보가 조금 더 늘었네. 전번 선거보다. 다음 선거 때는 좀 바보를 줄이기 위해서 또 나도 노력하고 기도해야지. 아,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 바보들이 저 많다. 바보가 늘었다. 바보들끼리 막 신이 났네. 바보짓거리 해놓고 지가 무슨 짓 했는지도 모르고. 히틀러 시대에 그 백성들처럼 독일의 절반이 히틀러를 지지를 하잖아요. 거의 절반이. 우리나라도 같진 않지만 유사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여러분, 우리 지켜봐야죠. 지켜보고 하나님 돌아가신 거 아니니까 우리가 여전히 믿고, 아이고 좀 바보들이 늘었군. 또 저 바보짓거리 때문에 내가 또 좀 피해를 볼 수도 있겠군. 근데 이 배에서 내릴 수는 없고 어쩔 수가 없군. 그래 하면 됩니다. 또 저 판단력이 부족해가지고 결혼하고, 인내력이 부족해서 이혼하고, 기억력이 부족해가지고 재혼을 한다더니 또 쟤네들이 또 국회에도 뽑아가지고 또 재혼을 했군. 문재인이 비슷한 애하고 또 재혼을 또 했군. 판단력도 부족하고 인내력도 부족하고 무엇보다도 기억력이 쟤네들이 부족하군. 참 세상에 노인도 아닌데 치매 걸린 젊은 사람들도 많군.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기억력이 부족한 것을 이야기를 제가 한다 말씀이에요. 기쁘게 삽시다 여러분. 편안하게 살고 그렇게 하셔야만 됩니다. 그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바보들이 많아진 거하고 내 삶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좁은 길에 서 있을 것이고, 우리는 여전히 좁은 길, 협착한 길, 글로 갈 거예요. 사람들이 적게 모이는 그 자리에 우리는 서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다수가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는 옳은 길을 선택을 하는 것이지 흔들리지가 않아요. 흔들릴 일을 갖고 흔들리지만 사람들이 분위기를 잡는다 해가지고 저 바보들이 무슨 짓 했는지도 모르고 환호성을 할 때 여러분 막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느 시대 때나 바보가 더 많다. 어느 시대 때나 바보가 더 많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아멘.